경전은 그리고 위대한 스승들께서는 왜 우리에게 선하게 살라고 가르칠까요? 왜 우리가 선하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그대로 해주어라고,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로 이 황금률을, 그러나 누가 봐도 손해가 날 것 같은 이 길을 왜 가르치고 있을까요? 이 최고의 덕목과 신의 뜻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곧 겉으로 손해날 것 같은 이 행동을 왜 우리가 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역사는 그 자체로 교훈이지 않겠습니까? 이 진행 과정을 살펴봄으로써 어떤 묵상에 이르렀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기근이 드는 바람에 잠시 이집트로 어, 갔습니다. 거기 가서 정말 죽도록 개고생을 했죠. 너무나 고생을 있는 대로 한 그는 다시 빠져나옵니다. 어, 이제 대강 삶이 정리가 되고 다리 좀 뻗으려나 싶었지만 조카 롯과 분쟁이 생기죠. 재산이 많아진 까닭입니다. 우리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재산을 많이 남겨서 우리 형제들끼리 싸움 좀 해보는 것이 소원 아닙니까? 정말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이 재산이 없을 때는, 곧 서로 가난했을 때는 서로 의지하고 돕고 했던 정말 그런 관계가 재산이 많아지니까 이제 어, 서로 싸우고 분가하고 갈라지게 되었네요. 저는 군대에서 이런 말을 장교들한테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총알이 날아오는 그 전장터에서도 옆에 있던 전우를 위해서 몸을 던져 그 전우를 구했던 사람이 진급대가 되면 서로 경쟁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떨어져야 내가 진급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긴답니다. 그러니 참 삶이 아이러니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나 어쨌든 아브라함은 조카에 비해서 어른이었고 또 무엇보다 이집트에서 정말 있는 대로 실패를 하고 고생을 했습니다. 고난을 겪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말할 수 없이 익었다 그럴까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선택권을 조카 룻에게 줍니다. 그래서 룻이 눈을 들어서 이렇게 저렇게 쭉 돌아보니까 요르단강 한가운데를 탁 보면서 동쪽과 왼쪽이 완전히 색깔이 다른 것이 들어오지 않겠어요? 왼쪽은 사막밖에 없고 오른쪽은 푸르른 초원이 쫙 펼쳐져 있었습니다. 어, 누가 생각해도 오른쪽을 선택하겠죠. 그래서 롯은 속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삼촌 아브라함은 바보, 크크크크. 그래서 롯, 룻은, 롯은 어, 어, 동, 동쪽을 선택합니다. 그 결과 선택의 여지가 없는 아브라함은 서쪽을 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런데 그 동쪽에 어떤 도시가 있었나요? 바로 소돔과 고모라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도시가 있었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어, 장사도 잘 되고 물건도 잘 팔 수 있는 그런 곳이었죠. 특히 이 소돔과 고모라는 그 옛날 이집트에서 어, 화, 황궁을 짓거나 피라미드를 건설하거나 고급집을 지을 때 쓰는 그 모르타르, 벽돌과 벽돌 사이를 이어주는 오늘날 모르타르와 같은 그런 흙이 어, 생산된 곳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몰렸고 여기에 주막을 비롯하여 도시가 형성되었던 것이죠. 어, 그곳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무것도 없는 서쪽으로 가게 됩니다. 바로 그것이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참나무 나무 밑에 모든 것을 다 빼앗긴 어, 삼촌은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마시고 화를 삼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인간은 눈에 들어오는 것만 보지 않습니까? 땅 위에 있는 것만 보지, 보이지 않습니까? 땅 밑에 있는 것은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땅 밑은 아주 어, 특이하게도 화산지대였습니다. 밑에 마, 마그마가 부글부글부글부글 끓고 있었어요. 눈에 안 보이죠? 안 보였던 것이죠. 마치 화산은 저 산꼭대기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평지 화, 화산지대가 있어요. 바로 그런 곳이었습니다. 팡 폭발해버렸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아브라함이 선택한 것에 대한 하느님의 보상이었습니다. 그는 땅과 후손의 축복을까지 얻게 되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선택과 또 다른 하느님이 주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선택이 황금률 속에 녹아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네요. 결국 하늘은 복을 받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도 가난할지라도 혹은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혹은 불행할지라도 혹은 억울할지라도 정말 하느님께서 이끄시고 있다는 것에 대하여 감사할 줄 알고 어, 하느님께서 우리의 길을 마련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기뻐할 줄 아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경전이 가르치는 바대로, 위대한 스승들이 가르치는 바대로 선하게 살, 살고자 노력해야 되고 정도의 길을 가고자 애를 써야 되겠습니다. 봉헌하겠습니다.